반갑습니다. 민쌤입니다. 자, 오늘은 병신합, 천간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글자 각자의 뜻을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. 이 병화라는 것은 일단 숨길 수 없다. 드러나 있기 때문에 빛은 굉장히 밝죠. 굉장히 명예지향적이다. 명예지향적이다. 밝다라는 것은 이제 명예지향 쪽으로 가겠다라는 것이죠. 그리고 밝기 때문에 굉장히 명랑하다. 단점이라면은 뭐 오지랖이 넓다든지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굉장히 정열적이다. 굉장히 화려하다. 병화일간들은 거짓말을 하면 들통이 날 수가 있어요. 예. 환하게 드러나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 신금이라는 글자는 분별을 하다라는 뜻이죠. 그리고 나누다. 그리고 떨어져 나오다. 뭐 분리, 이탈, 그리고 홀로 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. 변진섭 노래 중에 홀로 된다라는 것이 있죠. 그래서 뭐 고신살인이 뭐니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. 예. 분리, 이탈. 나무가 열매가 붙어 있는 건 경금이고 땅바닥에 떨어져 나온 건 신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금 일간 분들이 굉장히 외로운 분들이 많아요. 또 이 외로운 이유가 계속 이 사람들을 구별을 지으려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두루두루 사람들하고 친해지기가 곤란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천간의 뜻을 명확하게 이제 일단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병화가 있는데 운에서 이렇게 신금이 왔을 때를 제가 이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병화가 있는데 신금이 온 겁니다. 신금을 땅바닥으로 내리면 유금이죠. 유시를 시간적으로 보면은 17시 반에서 5시 반에서 저녁 5시 반에서 19시 30분, 그러니까 7시 반 이 사이죠. 해가 지는 겁니다. 그러면은 병화가 원국에 있는데 신금이 오면은 해가 지는 겁니다. 해가 지는 거. 그러면은 이 병화로서의 역할을 상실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병신합에 대해서 수가 된다라는 게 이게 수가 되어가지고 수를 어디다 쓸 건지를 봐야 되는데, 수라는 것은 목을 생하기 위함이죠. 그러면은 병신합에 대해서 수가 된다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해나 자나 축, 인, 묘, 진까지 이 구간에는 목이 계속 자라나는 구간이죠. 이 구간에는 만약에 병신합이 돼서 수가 된다라면은 이 목을 키울 수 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신금이 있는데 운에서 병화가 왔을 때를 이제 봅니다. 요런 경우는 이 신금이라는 이 하늘에서 내린 서리죠, 서리. 빛이 난다. 빛이 난다. 요런 경우는 명예라든지 직책 발전이라든지 이런 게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. 예. 신금이 빛이 나는 거니까. 예. 물론 지지가 계절이 어떤 건지도 봐야 되지만은 단식 판단을 했을 때는 신금이 있는데 운에서 병화가 왔을 때는 이 신금이 빛이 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만약에 정화가 오면은 이 신금이 작살이 날 수도 있겠죠. 어쨌든 알아야 될 거는 병화가 있는데 신금이 오는 거랑 신금이 있는데 병화가 오는 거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. 계절적으로 천간에 있는 시간이 중요한, 시간이 다른 시간이 온 건데 뭉뚱그려서 병신합이 돼서 이게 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통변할 때는 다릅니다. 사람이 살아가는 거는 책에 있는 내용이랑 틀립니다. 무조건 병신합이 돼서 수가 된다라는 게 아니라 저녁이 오면은 해는 질 수밖에 없어요. 맞습니까? 그리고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신금이 그냥 있는데 빛이 옴으로써 빛 반짝반짝 거리는 거는 틀린 거죠. 예. 감추어져 있던 보석이 이 태양 빛에 의해서 드러나는 겁니다. 예. 실체가 드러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병신합에 수가 된다라는 것은 목을 키울 수 있는 계절인지 아닌지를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. 어쨌든 오늘은 병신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제 설명을 전달해 드렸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쓸데없는 말을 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. 이렇게 빨리 이렇게 하고 저는 다른 걸로 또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넋두리라든지 쓸데없는 말을 하고 있을 시간이 저는 없어요. 어쨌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 감사드리고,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니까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예, 시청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